네, 십일 번은 풀이가 너무 쉬워서 생략하고 십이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열 통과량은 열 통과율 K부터 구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표면 그리고 외표면 그리고 콘크리트는 백 밀리미터, 방열재는 영 점 영오, 목재가 영 점 영일오. 열 통과량은 케이에이 델타 T가 되겠습니다. 음, 어, 면적이 어, 나와 있지 않은데 아마 복원 과정에서 빠졌거나 어, 구하려고 하는 열 통과량의 단위를 와트 per 미터 제곱으로 줘야 맞는 것 같습니다. 풀이 보면은 그냥 일로 해놨던데 어, 실제 시험에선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경우는 없고 무조건 면적을 주거나 구하라는 단위를 와트 per 미터 제곱으로 어, 줘야지 논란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아마 복원 과정에서 빠졌을 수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책에 있는 풀이처럼 그냥 일로 놓고 가정해서 풀면 약 백이 점 구 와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 외벽의 표면 온도를 구하고 어, 결로 여부를 확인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표면 온도, 온도부터 구해주겠습니다. 어, 똑같은 Q 값을 사용해주면 되기 때문에 음, 아마도 여기서 면적은 필요가 없고 열 통과량을, 어, 열, 열 통과율을 뭐 구하라는 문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와트 per 미터 제곱으로 구한 후에 자, 구하라고 하는 단위를 와트 per 미터 제곱이라고 하면 A분의 Q가 될 것이고 이 A분의 Q가 백이 점 구 와트, 그리고 A분의 Q는 또한 이 외표면이니까 외표면의 열 전달률 이십삼, 삼십 마이너스 표면 온도가 되겠습니다. 이게 백이 점 구 와트다. 와트 per 미터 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풀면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티에스는 이십오 점 오삼 도, 네, 표면 온도가 이십오 점 오삼 도입니다. 그 다음에 어, 외표면, 어, 외기 온도가 삼십 도, 그리고 상대 습도가 팔십오 퍼센트. 이거는 습공기 선도상에 가서 노점 온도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삼십에 팔십오 보시면 자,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노점 온도는 어, 이 점에서 가로로 쭉 가면 됩니다. 가로로 가면은 이십칠 점 이 정도, 이나 삼 정도. 노점 온도가 이십칠 점 이, 이 정도라고 치면은 이 노점 온도보다 표면 온도가 어, 다 더 낮으니까 결로가 어, 생긴다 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책의 풀이를 보니까 음, 현재 여기는 상대 습도가 어, 팔십오 퍼센트인 경우이고 상대 습도가 팔십인 경우와 구십인 경우를 구한 다음에 음, 자, 이렇게 각각 구한 다음에 어, 보정을 해줘서 값을 구했는데, 어, 사실 이렇게 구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구십일 대 팔십일 대 읽은, 읽은 값도 어, 눈으로 보고 측정한 값이기 때문에 어차피 뭐 정확한 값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보정을 해주나 그냥 바로 읽으나 사실 뭐 값은 어, 어차피 둘 다 눈으로 보고 읽은 거라서 백 퍼센트 정확한 답이 아니라서 굳이 어, 보정까지 해줘야 되나 싶기는 한데, 이걸 보정 안 했다고 어, 틀렸다고 채점을 하면 좀 그럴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 그냥 바로 읽어도 어, 얼추 비슷한 값이 나와서 표면 온도, 표면 온도를 구했고 그리고 결로의 여부까지 판단했기 때문에 굳이 어렵게 보정까지 하지 않으셔도 정답을 구했기 때문에 오답 처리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십삼 번 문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이렇게 면적과 응축 온도, 응축 온도와 냉각수 입출구 온도가 주어졌다. 이것만 보셔도 바로 이 응축 열량이 냉각수, 냉각수와 응축 코일과 음, 뭐 공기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 두 개의 식의, 어, 식이, 어, 각각 응축 온, 응축, 어, 열량과 같다라는 식을 사용해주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응축 부하를 먼저 구하라고 되어 있고, 문제에 보니까, 어, K 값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응축 부하는, 어, 냉각수 가지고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우선, 어, 기존의 응축 부하는 이 오백 리터 가지고 구하는 것 같습니다. 단위를 초단위로 바꿔주고 출구 삼십일, 백칠십오 킬로와트가 응축 부하이고, 그 다음에 아니나 다를까 열통과율, 이 식을 사용해서 이 열통과율을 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술 평균 온도차를 사용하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K는 면적 곱하기 산술 평균 온도차인데, 여기서, 어, 평균값 빼기 응축 온도이냐, 응축 온도 빼기 평균값, 평균값이냐, 네, 이걸 헷갈리시는 분들이, 어, 꽤 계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냉매가 들어와서 응축을 합니다. 그러면은 가스가 액으로 응축한다는 것은 당연히 이 가스보다 이 냉각수의 냉각수 온도가 더 낮아야 어, 이 가스를 응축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결국 이 응축되는 온도보다 냉각수의 어, 입출구 온도차 합이 평균이 어, 당연히 응축 온도보다 어, 낮아야 되겠죠. 그래서 응축 온도 빼기 평균 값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자는 방금 구한 어, 응축 부하 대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값이 킬로와트의 단위라서 킬로와트로 나왔고 문제에서 와트 단위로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답 작성하시면은 틀리는 거죠. 오염된 후의 냉각수 출구 온도를 구하시오. 자, 여기서 응축부하 응축 온도, 냉각수 입구 온도는 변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 번 변하지 않았고 오백에서 육백으로 바뀌었고, 그러면 저희는 이 어, 냉각수 입출구 온도차를 구할 수 있습니다. 델타 T는 사 점 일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출구 <clears throat> 출구 온도가 더 높고 입구 온도가 더 낮겠죠. 그래서 출구 빼기 입구 해주면은 입구 온도는 동일하다고 되어 있고 냉각수 입구가 이십육 도, 그럼 티투는 삼십 점 일칠 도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입출, 입출구 온도차가 오염된 후 육백일 때 열 통과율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공식을 그대로 사용하되 이 입출구 온도차가 변한 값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백오십 와트 per 미터 제곱 켈빈. 이 오염 후, 오염 후에 열통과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염으로 인하여 냉각수 여기가 사, 오죠. 그 다음 오 번 오염으로 인하여 냉각수 순환펌프 동력은 얼마나 증가하는가. 음. 자, 오 번 양정이 동일하다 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효율분의 동력은 효율분의 피큐, 공식부터 적으면 피큐가 되고 펌프 양정이 동일하다. 그러면은 이 P값이 어, 동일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가율은 어, 이번 회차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기존 분의 증가량, 그럼 기존일 때는 당연히 큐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Q가 이 Q가 L입니다. 유량. 그래서 오백일 때, 오백일 때와 어, 효율은 전부 어, 같, 같은 양정이니까 어, 전부 같다고 하고 어, 미리 약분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증가량은 어, 어, 이걸 자, 증가한 후에 빼기 기존 거 해주시면은 P가 전부 동일하고 약분되어서 큐원분의 큐투 마이너스 큐원, 그럼 처음 유량이 냉각 수량이 오백, 그 다음 증가해서 육백, 그리고 기존 오백 해서 백이니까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어, 동력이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이 년도 일 회차 기출문제 풀이는 끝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